There's only one place that I wanna be. Down by the fire with you next to me. Ready for this. When I wanna feel safe, I just think of your arms holding me all night long in a loving embrace. Like I'm some kind of
가끔 바다에 누워서 힘을 쭉 빼고 있으면 왜 이렇게 내가 몸에 힘을 주고 살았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the only one. Make me feel like the only one.
바다가 주는 그런 치유의 에너지가 이 집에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집이 바다 같은 존재예요.
I never felt so ready. Make me feel like the only one. Make me feel like the only one. Make me feel like the only one. Make me feel like the only one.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에서 살면서 통번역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서지라고 합니다. 흰색의 가장 큰 특징은 어떻게 보면 배경색 같고 아무런 특징이 없어 보이는 색이긴 하지만 동시에 재밌는 것, 의미 있는 것들이 왔을 때 그것들을 잘 뒤에서 받쳐주는 그런 색깔이 아닌가 싶어요. 사는 주거 형태는 타운하우스에 살고 있는데 타운하우스는 개인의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으면서도 바로 근처에 인사하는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것 때문에 되게 안정감을 주는 것 같아요. 제주도가 관광지기는 하지만 지역에 따라서 아직도 시골의 색채를 많이 갖고 있는 곳이 아직 있어요. 밤이 되면 풀벌레 소리가 나고 달의 빛이 침대까지 들어오기도 하고 그런 공간에 살고 있죠.
단순하게 도시가 아니면 된다는 생각을 처음엔 했어요. 도시의 그 인구 밀도, 사람 간에 너무 가까운 그런 거리들, 그러면서도 동시에는 또 소외감이 드는 그런 게 너무 저한테 스트레스를 주고 또 되게 예민해지게 하더라고요. 제주에 사는 지인이 갑자기 연락이 온 거예요. 제주로 내려오지 않을래? 왜 제주를 생각을 못했지? 시골이고 자연도 너무 아름답고 그 주변에 그런 지속 가능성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도 많이 모여있다고 들었고 가장 중요한 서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여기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오게 된 거죠. 서핑을 처음 본 건 초등학교 6학년 때 호주에 갔을 때 이제 서퍼들이 막 파도를 타는 모습을 봤어요. 제가 바다 쪽에 살지도 않았고 광주에 살았으니까 한창 그 교육열이 심할 그럴 시기이기 때문에 부모님 무슨 서핑이냐, 나중에 대학 가서 해, 이렇게 그냥 얘기를 하셨죠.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 들어가서 무작정 그냥 이만한 큰 배낭을 메고 고속버스를 타고 강원도로 갔죠. 그렇게 제가 서핑을 처음 시작하게 됐는데 그냥 바다에 떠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았어요. 근데 조금씩 탈 줄 알게 되면서 이렇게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제 자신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더라고요. 모든 스포츠가 인생에 대한 되게 비유적인 역할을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찌됐든 살면서 되게 많은 고난이 오잖아요. 근데 그때 어떻게 내가 대처할 것인지 그런 거를 서핑을 하면서 먼저 경험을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통역을 하다 보니까 다양한 국적의 외국인들을 만나는데 제 이름을 다 다르게 이상하게 불러요. 내 이름을 좀 제대로 불러줬으면 좋겠는데 라는 고민을 하면서 좀 비슷한 영어 단어를 찾아보자 해서 서지라고 그럼 소개를 해야지 라고 했고 이 보드랑 정말 잘 어울리는 의미가 파도, 큰 파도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파도를 타고 내가 또 그 파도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 갑자기 급등하다라는 뜻을 또 갖고 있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안 보인다고 해서 이 노력이 의미 없는 게 아니다. 매일매일 노력하면서 열심히 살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게 해주는 이름이에요.
같이 살았을 때 누군가를 배려해야 하잖아요. 온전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없을 때가 정말 많아요. 지금은 나만 배려하면 돼요. 내가 집에서 온전한 나인지, 내가 나일 수 있게, 그리고 내가 행복하게만 해주면 되는 거라서 나를 위한 공간, 나만을 위한 행복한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밤 난 해피, 포근한 이 꿈, 얼어있던 계절은 너와 내 온기에 녹아들고 해피.
고향은 경기도 여주인데 대학을 서울로 가서 20대를 전부 서울에서 보내고 완도에 온 지는 한 3년 정도? 프리랜서로 오래 일을 했었는데 되게 쫓겼던 것 같아요. 계속 뭔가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그때도 계속 그냥 눈을 뜨면 밖에 나가서 카페에 앉아있다가 저녁에 들어오고, 특히 서울에 살고 있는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더 힘든 것 같아요. 뭔가 주거라던가 뭐 해결해야 될 게 너무 많았는데 숨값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숨만 쉬어 나간 돈들이 되게 많았던 거죠. 그때 마침 이제 친구가 살고 있던 완도가 생각이 나서 처음엔 한 달 살이를 하러 완도에 왔었습니다. 서울에 있을 때보다 조금 더 삶이 좀 느리게 흘러가기도 하고 조용하고 또 아늑하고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여기서 더 지내도 좋겠는데 하는 마음이 들어서 아예 정착을 해야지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이제 우연히 책을 내서 작가가 됐는데 서점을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우연히 들었습니다. 그래서 건물주를 만나서 그런 얘기를 했더니 건물주가 너무 신기하시는 거예요. 여기가 30년 전에 원래 서점이었고 그 서점의 주인이 지금 현재 건물주.
처음엔 여행으로 왔어요. 여행으로 와서 선배 언니가 있어서 여행으로 와서 2박 3일 지내다가 이제 한 달이 되고 그게 이제 방 계약하고 살게 된 거죠. 완도가 너무 매력적인 도시여서. 네, 술 한잔 할래 해서 여기 처음 왔는데 너무 여기 매력이 많잖아요. 여기 재밌는 공간이니까 제가 워낙 책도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어떤 날은 진짜 손님이 없으면 그냥 소파 자리에 앉아서 책을 읽기도 하고요. 또 새로운 분들이 오시니까 그 사람들이랑 얘기도 나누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에 서점 겸 이제 살롱을 하신다고 하셔서 굳이 완도 사람도 아닌데 왜 여기? 라고 생각했었는데 내려오니까 제 친구들이 여기 단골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그땐 서울에 있었는데 아, 사진관을 하고 싶다 이렇게 기획을 하니까 갑자기 이제 2층에 자리가 빈다. 그래서 이렇게 인도받아 오게 됐어요. <laughs>
서울이나 대도시에 사시는 분들 중에 지역으로 오셔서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제 주변에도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냥 오시면 된다. 왜냐하면 뭐 이것저것 준비를 하고 왔다 갔다 하고 오시는 것보다 와서 지내보면 알 수 있는 것들이 더 많거든요. 제가 이제 2018년 3월에 처음 이제 여기에 들어와서 오픈을 했는데 1년 뒤에 지금 바로 이 자리 2층, 여기 2층에 사진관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로부터 1년 뒤에 이 사진관 사장님의 동생이 이 근처에다가 향수 공방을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점점 이쪽 골목으로 유치가 되고 있고 덕분에 저도 함께 뭔가 움직이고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청년들이 모이는 것 같아요. 네.
강원도 강릉에서 나고 자라서 뭐 울산이랑 서울에서 이제 뭐 대학과 <laughs> 일을 하다가 다시 이제 지역으로 고향으로 돌아온 케이스고요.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사실 최근에는 코로나19 이후에 많은 분들이 강릉이나 강원도에 정말 모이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생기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면 이런 사람들을 위한 좀 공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기존의 그런 모임 커뮤니티랑 또 새로 강릉으로 이주하시는 분들, 또 창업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그런 멤버십 코워킹 공간을 좀 만들게 됐습니다.
When you said it's the best you've ever known it. Sunny days, hot nights, they seem to last forever.
프리랜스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주로는 수도권에서 리모트 워킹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사용을 하고 계시고, 예를 들면 수목금을 리모트 워킹하고 토요일, 일요일을 여행을 하고 다시 돌아가시는 일정을 잡기도 하고요.
Take our time, take my hand,
저희가 오늘은 해변으로 퇴근합니다라는 그런 리모트 워킹 캠페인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회사에 강릉 토박이 분들보다 이주해서 오신 분들이 더 많아요. 지역에서 사는 거에 대해서 저도 별로 그렇게 크게 허들을 느낀 적이 없어요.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처음에 제의를 받았을 때는 좀 고민을 했어요. 왠지 서울에 있다가 지방에 아무 이유 없이 가게 되면 서울에서 왜 아무것도 안 해보고 지방으로 가냐 뭐 이런 식의 얘기도 실제로 들었고 들을까 봐 걱정도 했고, 근데 지금 아니면 또 언제 내가 기회를 잡아서 오겠냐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기회가 왔을 때 그냥 잡자.
서울에서 회사를 다닐 때는 1시간씩 2호선을 타고 다녔어요. 일단은 그런 게 없다는 거. 직주 근접이 삶의 질에 영향을 많이 주는데 제가 일하는 공간과 제가 주거하는 곳이 다 오밀조밀하게 모여 있는 데서 오는 그런 장점도 있는 것 같고요.
다른 의미로 시야가 트이는 것 같아요. 좀 사람이 여유로워지고 조금 오래 걸어도 괜찮고 그런 것들이 마음의 여유를 저는 만든다고 생각을 하는데, 효율적이지 못하다는 이유로 안 해버리는 건 별로 그게 그렇게 빨리 산다고 해서 큰 의미가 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 지역이 좋아서 온 거고 살만하다는 어떤 판단을 하고 여기로 이사를 온 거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더 이 지역을 사랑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가 지역에서 하고 싶은 일들, 브랜드를 전개하려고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coworking space가 확장을 한다면 뭔가 지역에서만 경험할 수 있거나 볼 수 있거나 그런 것들에 대한 제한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